어, 그거 왜 누가 위로? <laughs> 그거
모야모야 패밀리.
그래서 이런 급식이 나오면 좋겠다 그런 말씀이죠?
그쵸?
음.
어, 맛있겠다. 어, 근데 부수기 너무 아까운데? 엄마, 나 사진 찍어서 보내줄 수 있어?
알았어.
자, 일단 예쁘다. 폭탄 핑크 주먹밥.
어, 이제부터 조용히 말해. 소리를 엄청 키우고.
폭탄 핑크 주먹밥.
한꺼번에 부셔봐.
실패.
갑자기 한번. <laughs> 어떤, 갑자기 뭐가 폭발하는 줄 알았네. 그리고
내가 도착한 거 만든다 했잖아. 여기 고기의 퀄리티도 있어. 어, 냄새. 갖다 버려. 어, 갖다 버려. 빨리. 빨리 손 씻어, 손 씻어.
근데 이거 재밌는데.
안 돼. 두 번 다시, 이거는 우리 집에서 두 번 다시 할 수 없는 챌린지야.
아니야, 이거 엄청,
절대 못해. 평생 못해, 이거는.
이거 슬라임 같은데.
왜 아무도 안 가르쳐준 거야? 이거 내, 이거 집에서 하다가는 냄새 어마어마하게 난다고 그 어떤 채널에서도 알려주지 않았던 것 같아. 내가 못 봤나?
빨리 놓아서 나는 계속 지루하다, 알겠지?
음.
그리고 지루해. 뭐 재밌는 거 없어요?
클레이를 만들자.
클레이?
발연기 가동.
우와, 클레이다!
딩딩딩딩딩.
우와.
진짜 발연기다.
어어.
딱 우리 클레이 해볼까?
네, 모야는 사과 만들고 싶어요.
난 햄버거.
계란 후라이가 매운 계란 후라이가 됐잖아, 엄마 덕분에.
어, 환풍기 돌아. 어, 두 번 다시 안 해.
어, 엄마 내 방이 제일 깨끗해.
이거 두 번 다시 안 해.
아, 어지러워. 엄마 이거 냄새 언제 빠져?
네가 하자 그랬잖아.
엄마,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응?
숨을 못 쉬겠어. 머리 아파.
어, 그거 왜 누가 위에 <laughs> 그런다고. 그건 어디서 구했어? 그건 어디서 구했어, 그런 거.
저기 위에 있었어.
못 살아. 무슨 뭐 방, 방독면을 썼어.
이게 방독면이야?
어, 무슨 뭐, 어, 무슨 뭐 연구원들.
진짜? 그러면 엑시트 독
그, 뭐 하여튼 뭐가 높아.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안 되지. 근데 뭐 하여튼 뭐, 뭐 하여튼 뭐 되게 침투력이, 이렇게 뭐 하여튼 어쩌고 그런 거야.
부셔?
아니, 아우, 냄새.
어, 냄새. 우와, 근데 이거 봐.
내가 만들었으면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 이거 봐봐.
응. 아, 디테일이 있네, 매니큐어.
뭔가 소스같이.
응.
부셔봐도 돼?
아니?
아니, 이거.
아니? 난 얘가 제일 좋아.
그래? 이거 잘 만들었잖아. 이거, 이거 봐봐. 봐봐. 어, 너무 부시고 싶단 말이야.
공기청정기 다시 돌려봐.
여러분, 어, 오늘 한번 클레이 부시기를 해봤는데. <laughs> 여러분, 오늘 한번 점토 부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뭐가 제일 좋았나요? 유난 사과랑 이게 안에 색깔이 퀄리티까지 너무 완전 짱짱이어서 유나, 유나가 만든 게 <laughs> 제일 좋았습니다. 뭐 햄버거도 좋았는데 솔직히 예상 이외로 작아서 실망을 좀 저버려, 아니 기대를 좀 저버렸던 게 아니었는지.
너무 재밌었는데 다시 못 만들게 돼서 너무 속상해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점토 부수기! 이거 정말 하... 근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역대급 엄마한테 혼납니다, 이거.
아 근데 너무 좋아 이거.
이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누나 뭐만 하면 다 혼난다 하잖아.
엄마한테, <laughs> 엄마한테. 근데 왜냐면 내가 지금 엄마로서 해주는데, 이거는 내가 엄마라면 몰래 했으면 난 진짜 이단 옆차기 했어, 진짜로. 그 초콜릿 풍선에, 초콜릿 풍선으로 그릇 만들기 보다 치우기는 덜하지만, 어, 냄새와, 어, 이하 생략.
이거 너무 섞고 싶어. 이거 블랙핑크 생각하면서 먹는 거. Let's kill this. Let's kill this. Yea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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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eah, yeah, yeah. Let's kill this. Yeah.